자, 이제 십오일 날 출시한 시크릿랩 매그너스 프로 스탠딩 메탈 데스크입니다. 일단 그 시크릿랩에서 추천하는 그 인원은, 조립 인원은 두 명이라고 해요. 성인 두 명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그래서 혼자 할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신동민 기자님을 같이 초빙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이제 같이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시죠.
이쪽에는 전원 케이블도 같이 보이고요.
중요한 그 안전, 안전 정보, Important Safety Information입니다.
아,
네, 이런 것들은 나중에 어, 영어로 돼 있기 때문에 한글로 번역이 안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보시면 되고요.
Magnetic cable measurement guide.
총 스물여섯 개 정도만, 그 정도의 나사만 조립을 하면 이 녀석이 조립이 된다는데 믿을 수 없습니다. 이케아도 항상 이딴 식으로 되는데 이케아 조립하면 그렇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 보시면 빨간색은 빨간색, 노란색은 노란색 이렇게 딱 껴주시면 됩니다.
를 조금 풀어서 뒤로 조금 밀어주면,
원래 줬던 시크릿랩이 항상 이제 조립을 할 때 쓰는 바로 요 녀석입니다. 나사 보이시는 요걸로 해서 돌리면 되고요. 이제 mounting block을 조립을 해야 되는데 뒤에는 이 헤드 커버를 열고 닫는데 아마 쓰는 것 같아요. 바로 케이블 트레이 요 녀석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무지막지해 보여도 막상 만들면 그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지는 않았어요.
자, 이제 바닥입니다. 바닥. 요게 바닥이고요. 자, 이제 책상을 똑바로 세웁니다. 와, 드디어!
이렇게 잡고 들, 들게요. 하나, 둘. 잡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다.
와, 아,
와. 와, 시크릿랩 김장. 남은 거를 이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속 슬리브 이렇게 넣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안 껴지는데?
그, 그거, 그거, 그거 힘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힘으로 하는 거 아니고, 이렇게 가운데서부터 넣으면은 잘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거 다 알고, 하-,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응? 여기 홈이 이렇게 갈라져 있기 때문에 이 봉제선을 빼고 이렇게 가운데부터 껴주면 해서 다 됐다. 이렇게 넣어주면 너무나 기분 좋게 잘 들어간다는 거.
사용도가 너무 가벼워졌어요. 네, 드디어 저희가 조립을 모두 끝냈습니다.
어, 좀, 좀 무서운데? 어우, 저...
아야야, 잘 가고 있어?
이야, 이야. 백 킬로그램 아저씨도 <laughs> 들어올려주는 최고의 시스템 책상. 시크릿랩.
이야. 십오일 국내 첫 출시한 시크릿랩의 모션 데스크 매그너스 프로 스탠딩 메탈 데스크입니다. 일단 어, 조립되는 과정을 먼저 보셨겠지만 굉장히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도 아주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굉장히 놀랐던 건 이 전원 시스템, 그러니까 케이블 관리 시스템이라 불리는 통합형 전원 공급 장치 칼럼은 정말 편리합니다. 좌우 다 합쳐서 케이블 세 개만 연결해주고 다리를 고정만 해주면 끝인 거죠. 이렇게 간편할 줄은 사실 몰랐어요. 저는 이 시스템을 말 만들었을 때는 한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넣기 위해서 뭐 선을 이 다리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케이블을 막 넣고 이런 배선 작업들을 뭐 따로 해줘야 할까 싶었는데 이게 아니었습니다. 정말 일단 편리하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국내에서는 안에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하나가 이렇게 안에 쏙 하고 나와 있는데, 여기에 멀티탭을 빼가지고 케이블 관리 트레이, 그러니까 이 안쪽에 이 넓은 공간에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공간이 일단 정말 넓고요. 그리고 어, 멀티탭을 이렇게 길게 할 필요는 없는데 모니터도 한 두세 개 쓰고, 그리고 공유기도 놓고 스피커, 뭐 충전기, 도킹 스테이션, 뭐 스트림 덱, 뭐 여기에 소니 플레이스테이션이나 뭐 이런저런 것들 다 올려놓으신다. 뭐 그렇게 하신다고 하면 뭐 멀티탭을 뭐 두 개를 연결하셔도 되고, 아니면 십구짜리 큰 거 넣으셔도 공간이 충분히 넓습니다. 책상 위나 아래 뒤쪽에 뭐 선이 지저분하게 보였던 부분들을 이 책상을 사용하신다면 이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시크릿랩은 열회로 차단기나 아니면 절연 케이블로 이 통합 전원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모션 데스크, 그러니까 매그너스 프로 스탠딩 메탈 데스크에 수많은 기기를 뭐 설치를 해놔도 전기가 뭐 바닥에 이렇게 흐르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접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려해서 설계를 했다고 해요. 아무튼 저희도 뭐 설치를 좀 해놓고 한 좀 사용을 해보면서 메탈 데스크라 어 약간 이런 부분들이 살짝 조금 의심이 가긴 했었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사용을 해봤을 때 뭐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데스크 높이 조절은 최저 육백오십 밀리미터부터 최대 천이백오십까지 약 한 육백 밀리미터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듀얼 모터를 사용해서 소음을 최대한 줄였고요. 최대 백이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견디게 설계됐습니다. 앞서 보셨던 것처럼 이 데스크 어, 부드럽게 움직이고요. 그리고 모터 소음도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없다시피 합니다. 물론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뭐 기름, 그러니까 윤활유 이런 것들이 조금 옆에 보시면 약간 만져지긴 하는데 뭐 이런 건 데스크를 설치하시고서 뭐 관리를 하실 때 꼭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높이 조절 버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시면 약간 안쪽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모션 데스크들은 이렇게 아래로 나와 있거나 바깥쪽으로 툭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의자 팔걸이에 약간 이렇게 부딪힐 수도 있는데 이 매그너스 프로 스탠딩 메탈 데스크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약간 고급스럽게 표현이 되어 있죠. 또 이 높이 조절이 이렇게 표현되는 이 숫자들 보시면 알겠지만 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내려가고 올라갈 때 이 숫자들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제가 마음껏 취향껏 세이브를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조립 과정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건 저는 쉽다입니다. 정말 쉽습니다. 기본 구성만 했을 때 이 박스가 한 두 개 정도가 오는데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매뉴얼에서도 약간 추천할 정도로 일단 설치할 때 성인 두 명을 권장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촬영을 하면서 좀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집중해서 이렇게 설명서만 보고로 하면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면 충분히 조립을 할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그 정도로 정말 쉽습니다. 그리고 공간은 좀 약간 충분히 이렇게 넓게 잡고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드라이버를 한 조이는 게 한 삼십 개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그 정도면 그 작업 정도만 하게 되면 이 시크릿랩 매그너스 프로 스탠딩 메탈 데스크를 누구나 조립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정도로 정말 쉽게 매뉴얼 구성을 해놓은 게 특징이에요. 제가 사실 이케아 가구를 조립을 하는 걸 정말 잘 못하는데 이건 정말 쉽게 조립할 수 있을 정도로 난이도가 쉽습니다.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이렇게 위아래로 높이 조절이 자동으로 되는 이 모션 데스크, 사실 요즘 가구점에 가보면 많이 볼 수 있는 제품이긴 하죠. 이케아에서도 뭐 이도센이라는 아니면 뭐 베칸트라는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가구 브랜드 일룸에서 만드는 뭐 데스커의 모션 데스크들이 있죠. 그리고 루나랩에서는 뭐 나오는 약간의 모션 데스크 제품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과 만약에 좀 비교를 해보면 일단 요 시크릿랩 매그너스 프로 스탠딩 메탈 데스크는 음, 게이밍 데스크톱, 그러니까 이 환경을 꿈꾸는 이런 분들에게 정말 최적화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매그너스 프로 스탠딩 메탈 데스크는 가로, 세로 천오백에 그리고 칠백 밀리미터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사이즈는 가로 천칠백칠십에 그리고 세로 팔백 밀리미터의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사이즈, 사십구형 사이즈에 그리고 삼십이 대 구 화면비를 가진 요 게이밍 모니터를 설치를 해도 이 책상이 좁다고 느껴지지 않죠. 그리고 높이 조절과 하중을 견디는 무게도 데스크톱까지 모두 합치면 공식 무게까지 총 백삼십 킬로그램까지 견디는 게 바로 이 시크릿랩 모션 데스크인 것입니다. 타사의 모션 데스크들은 선정도 사실 이렇게 깔끔하게 안 되죠.
어, 어떤 모델은 뭐 싱글이나 듀얼 모터가 탑재되어 있는데 이 모터가 뭐 튀어나와 있거나 아니면 전선도 튀어나와 있고 그런 모델들이 많습니다. 이 녀석은 한쪽 다리에, 저 한쪽 다리에 이렇게 전선을 매립해 놨어요. 뒤쪽에 이 열리고 닫히는 이 케이블 매니지먼트 시스템 덮개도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는 부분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느낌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나오는 이 선들도 이 액세서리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별도로 구매할 수 있는 케이블 매니지먼트 번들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 마그네틱 액세서리로 선을 이렇게 고정을 하실 수도 있죠. 마우스 선이나 스마트폰 충전선 이런 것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전용 싱글 모니터 arm과 그리고 듀얼 모니터 arm, 뭐 시크릿랩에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모니터 arm으로 깔끔하게 모니터를 설치를 하시면 더 책상을 깔끔하게 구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게이밍 헤드폰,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것도 마그네틱으로 깔끔하게 거치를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메탈 데스크라는 이런 컨셉이 뭐 모션 데스크와 함께 만나면서 편리함도 함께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데스크톱도 바닥이나 책상 위에 거치를 하지 않고 이렇게 액세서리를 별도 구매하시면 어, 데스크에 바로 연결하시면서 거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정이 되다 보니까 더 책상 위를 한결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죠. 어떻게 보면 바닥 청소도 더 쉽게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청소할 때는 책상을 위로 올리면 되고 뭐 그렇습니다. 십이월 중순 이후에는 시크릿랩 공식 홈페이지에서 후면에 여기에 설치하실 수 있는 시크릿랩 맥 알지비 엘이디 strip 스마트 조명 에디션 액세서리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조명 ecosystem인 나노리프와 연결을 지원하는 이 엘이디 스트립은 추후에 아이폰이나 뭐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으면 애플 홈킷 앱이나 아니면 구글 홈 앱으로 등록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편리하게 내 입맛에 맞게 게임 연출이나 아니면 엔터테인먼트 환경, 그리고 업무 환경에 맞춰서 조명 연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시크릿랩 매그너스 프로 스탠딩 메탈 데스크, 정말 단단하고 고급스러운 녀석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위에 깔려있는 이 맥패드, 일단 이 책상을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마지막 포인트인 거죠. 어, 일단 마우스 이 장패드 위에다 이렇게 깔 필요 없이 이 고급스러운 인조가죽으로 마감된 이 데스크 매트는 어, 책상 위에 있는 모든 것을 그리고 편안하게 해줍니다. 키보드나 아니면 마우스, 특히 이 마우스를 움직이는 어, 뭐 이렇게 느껴지는, 한번 움직였을 때 부드러움과 그리고 매끄러움이 한데 어우러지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조립할 때 저는 약간 좀 상당히 애를 먹긴 했지만 여기 보시면 자석으로 탁 하고 감기는 이 느낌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모션 데스크, 특히 게이밍에 특화된 부분만 보면 타사의 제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 마감이나 통합형 전원 공급 시스템, 그리고 magnetic ecosystem을 활용한 액세서리를 활용한 부분 등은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일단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가격도 가로 세로 천오백에 칠백 밀리미터 사이즈의 매그너스 프로 스탠딩 메탈 데스크 기준으로 백이십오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 타사의 뭐 어떤 제품은 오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긴 하지만 비싼 제품은 한 백팔십만 원도 하는 제품이 있죠.
그런데 이런 기능들 다 고려를 하면 가격도 상당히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또 조립도 상당히 편리하다는 점, 추가로 이후에 출시될 액세서리들도 확장성 부분에서 보면 강점으로 꼽히죠. 오늘 만나본 시크릿랩 매그너스 프로 스탠딩 메탈 데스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씨넷코리아 윤현종 기자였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